사십 대에게 꿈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 이 나이에 꿈이라뇨? 하는 눈빛이 대답으로 돌아온다. 어떤 사람들은 정말 화가 나거나 상처받은 표정을 짓기도 한다. 그런 것 없이 그냥 사는 게 문제란 거야? 오늘 하루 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십 년 뒤를 상상해? 라며 원망의 눈으로 대답한다. 물론 사십 대는 기본적으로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한 시간을 많이 써야 한다. 내일을 위해 쓸 시간이 별로 없다. 그런데 오늘만 계속 살다 보면 내일의 문제를 풀기가 어려워진다. 내가 뭘 원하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상상하고 준비하는 감각이 점점 무뎌지면서 나의 몇 년 뒤를 대비하는 실력이 현저히 저하될 수밖에 없다. 스스로도 이를 알기에 꿈이나 계획을 묻는 질문들이 불편해진다. 사실 이십, 삼십 대에도 주어진 환경에 맞춰 살아온 사람들이 적지 않다. 그렇지만 아무리 꿈이 부담스러워도 세컨 라이프에는 반드시 버킷리스트를 써야 한다. 나이 들수록 꿈이 없으면 버티기가 힘드니까. 육십 대의 인생 최고의 황금기를 맞이한다 해도 꿈도 계획도 없이 하루하루 때우듯 사는 일상은 지루해서 견딜 수 없을 테니까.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주변 환경이 알아서 수시로 달라지니 사십 대에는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늘 나를 둘러싼 세상이 변화하고 새로운 도전이 세팅된다. 지루할 틈이 없다. 그런데 미래도 그럴까? 가만히 있어도 할 일이 생기고 일상이 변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일이 생길까? 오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서부터 변화가 점점 줄어들고 비슷한 일상이 반복된다. 똑같은 밥, 똑같은 집, 삼십 년간 똑같은 배우자, 똑같은 라이프 스타일, 똑같은 친구들. 내 주변만 봐도 육십 대 이후부터는 매일이 비슷하고 팔십 세가 넘으면 어제와 다른 날이 하루도 없다. 가구며 접시, 심지어 옷차림도 이십 년째 그대로다. 애쓰지 않으니 삶도 멈춰버리는 것이다.
이것이 사십 대부터 다시 버킷리스트를 쓰면서 스스로 변화를 만드는 연습을 해야 하는 이유다. 꿈이라는 단어가 부담스럽다면 오십 대에 하고 싶은 일들을 가볍게 적어보는 것도 괜찮다. 바쁘게 사느라 애썼던 나에게 선물처럼 주는 버킷리스트도 좋다. 여행 블로거가 되고 싶다고 적었다면 그것 하나로 일상에 활기가 넘친다. 내 몸이 가는 장소가 달라지고 내 머리가 하는 생각이 달라지고 내 손이 쓰는 글이 달라지니까. 여행 블로거가 되겠다는 꿈은 이처럼 매일 똑같이 반복되던 일상 곳곳을 조금씩 파고들며 우리의 하루를 서서히 변화시킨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성장 욕구가 갑자기 사라지는 게 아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가 그렇듯 사람도 변화하고 순환하고 성장하지 않으면 생명력을 잃는다. 밥만 먹는다고 사는 게 아니듯 즐겁고 행복한 세컨 라이프를 살고 싶다면 지금부터 다시 예전처럼 가슴 설레는 버킷리스트를 상상해야 한다. 서른 살 무렵 나는 아이만 기를 것이 아니라 나를 길러봐야겠다는 생각을 처음 했던 것 같다. 그리고 마치 아이를 키우듯 나 자신에게 본격적으로 몰입하고 집중했다. 엄마들은 어린아이를 키울 때 본능적으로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한다. 엄마들끼리 수다를 떨면서도 아이가 넘어질까 싶어 시선을 떼지 않는다. 아이가 말은 안 하는데 뭔가 불편해하면 귀신같이 알아차린다. 관심과 애정이 많은 만큼 계속 말을 걸고 칭찬도 아끼지 않는다. 어른인 나를 키우는 방법도 마찬가지다. 결국 사람을 키우는 일인 만큼 들이는 노력과 정성은 크게 다르지 않다. 아이를 키울 때처럼 고도의 집중력과 애정, 시간을 쏟아야 한다. 그만큼 나를 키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우리는 타인을 대하는 법은 어렸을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배웠다. 동생에게 양보해라. 다른 사람들을 먼저 배려해라. 공감을 잘 못하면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긴다 등등 수많은 지적과 충고를 듣는다.
그러다 보니 타인과의 소통 능력은 어느 정도 훈련이 되는데 정작 마흔이 될 때까지 자신과 어떻게 소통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 책임감으로 타인을 이해하고 공감하느라 시간과 에너지를 다 써서 정작 가장 중요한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것이다. 자신이 바쁘고 힘들다고 아이에게 며칠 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고 방치하는 엄마는 없다. 뭔가 잘했을 때는 무관심하고 못했을 때 혹독하게 야단만 치는 엄마는 부모 노릇을 잘못하고 있는 것이다. 비난받는 아이, 자책하는 아이는 어떤 꿈도 꾸지 못한다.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런 모진 행동을 아무렇지 않게 한다. 사는 게 바쁘다는 이유로 나 자신에게 최소한의 안부도 묻지 않고 살아간다. 요즘 마음은 괜찮은지, 왜 자꾸 이유 없이 우울한지 묻지 않는다. 힘겨운 나를 위로하는 데는 넷플릭스가 싸고 편하다. 뭔가 힘든 일이 벌어지면 그제서야 물어보지만 마음이 하는 말을 딱히 귀담아 듣지도 않는다. 만약 부모와 자녀 관계가 이렇다면 같이 있는 것만으로 얼마나 숨막히고 어색할까. 사춘기 아이라면 열 번은 더 비뚤어졌을 것이다. 마흔 살 먹은 어른도 다르지 않다. 오랫동안 나를 방치했으니 나와 대화하는 것이 어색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도 쓸만한 대답을 못 듣는 것이 당연하다. 그렇다고 마음을 제대로 키우지 않으면 작은 외풍에도 쉴 새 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 내가 대답을 못하니 자꾸 다른 사람에게 물어야 하고 불행이 닥쳤을 때 나를 위로하거나 일으켜 세울 수 없다. 마흔이 넘어서까지 누군가의 공감과 위로에 의존하는 것은 서글픈 일이다. 남을 위로하고 공감하느라 에너지를 다 써버려 정작 자기를 일으켜 세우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위로해준 대상을 원망하게 된다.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럴 수 있어? 내가 나로 살지 못한 게 누구 때문인데? 그런데 따지고 보면 이게 누구의 책임일까? 나를 배려하지 못한 그 사람의 잘못일까? 아니면 스스로에게 의무를 다하지 않은 내 책임일까? 가까운 사람이라도 나를 일으켜줄 의무는 없다. 서운할 순 있겠지만 그것이 그의 책임은 아니다. 어른이 된 나를 위로하고 다시 일으켜줄 책임을 가진 사람은 세상에 나밖에 없다.
신앙심이 깊은 사람들은 대체로 회복 탄력성이 좋다. 지혜롭고 성스러운 역사상 최고 스승들의 말씀을 통해 인생을 재해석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정작 나는 종교와 인연이 없었다. 그래서 나는 머리가 굵은 다음부터 내 인생 하나 정도는 스스로 해석할 수 있는 김미경 인성, 인생 해석집을 만들기 시작했다. 김미경 인생 해석집에서 가장 두꺼운 챕터는 바로 불행편이다. 크고 작은 사건들을 숱하게 겪으며 나는 내 삶에 닥친 불행을 수없이 재해석했다. 부러진 나뭇가지는 반드시 다른 곳을 가리킨다. 이 불행은 내 편이다. 죽을 만큼 힘들 때는 밥 먹고 숨만 쉬어도 된다. 힘들다는 건 힘이 생기고 있다는 뜻이다. 모두 내가 몸으로 겪어내면서 만든 가장 나다운 인생 해석이다. 이렇게 직접 만든 한 줄 한 줄의 인생 해석집은 살면서 비슷한 일이 닥쳤을 때 언제든지 다시 꺼내 쓸 수 있다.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 나 자신만이 줄 수 있는 해답이기에 누구의 위로와 격려보다 큰 힘이 된다. 어릴 때는 인생 해석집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밀도 높게 이해하고 구체적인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야 나다운 한 줄 해석을 할 수 있다. 마흔 정도 되면 두께의 차이는 있어도 누구나 자신만의 인생 지론을 갖게 마련이니까. 오랫동안 자신에게 정직하게 살면서 자기다운 인생 해석집을 만든 사람들은 살아가는 모습이 다르다. 나다운 것과 나 아닌 것에 대한 사례와 해석들이 이미 엄청나게 누적되어 있으니 판단이 빠르고 실수가 적다. 나답지 않은 일은 금방 알아채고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의지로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오면 자신을 위한 가장 좋은 해석을 해내고야 만다. 그 선택이 자신에게 결코 상처로 남지 않도록. 누구나 몇 가지 인생 해석 문장 정도는 가지고 산다. 남들은 개똥 철학이라 부를지 몰라도 그것이 자신을 일으켜주고 나다운 선택을 하게 만드는 문장이라면 엄연히 나만의 인생 해석집이다.
처음부터 대단할 필요는 없다. 책이나 좋아하는 위인들의 명언 중에 내 마음에 드는 지혜로운 한 줄을 가져오는 것도 좋다. 중요한 것은 머릿속에만 넣어두지 말고 노트에 한 줄이라도 직접 써봐야 한다는 것이다. 눈으로 읽고 소리내어 말하고 손으로 써야 내 것이 된다. 지금부터 조금씩 나만의 인생 해석집을 쓰고 수정하면서 사십 대 이후의 삶을 준비하자. 흔들리는 마음의 방향을 잡아주는 든든한 나침반이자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되어줄 것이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한다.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공부만 해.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모든 시간과 공간을 몰아준다. 돈도 마찬가지다. 돈을 버는 부모는 용돈 삼십만 원으로 한 달을 사는데 열 살 아이는 학원비로 백만 원씩 쓴다. 아버지가 쓰는 돈은 소비이고 아이가 쓰는 돈은 투자다. 이 말은 곧 집안에서 성장할 사람, 투자 받아야 할 사람을 아이로 한정했다는 뜻이다. 아이만 키우고 엄마 아빠는 성장을 멈추기로 작정했다는 뜻이다. 시간과 공간과 돈을 투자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렇게 나를 희생하는 것이 당연한 분위기에서 십 년 넘게 살다 보면 누구나 저절로 무기력해진다. 나 스스로 자신을 성장시키려면 결국 투자를 해야 하는데 돈도 시간도 공간도 없는 상황에서 자신감을 갖자는 것은 공허한 소리에 불과하다. 십 년 후 미래를 기획하고 꿈을 꾸지도 못한다. 오십 대가 되면 지금보다 더 고갈될 것이 눈에 보이니까. 결국 몸은 사십 대인데 마음은 이미 칠십 대가 되어버리는 것이다. 그러니 이십 대 때처럼 다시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 아무리 좁아도 책상 하나 놓을 공간이 없는 집은 없다. 거실 소파를 옆으로 밀어내든 식탁 옆에 작은 테이블을 두든 뭐라도 놓고 책에 둘러싸여야 한다.
내 공간에 백 권의 책이 있다면 백 권만큼 생각이 커지고 천 권의 책이 있다면 천 권만큼의 세상이 내 것이 된다. 생각이 크고 세상이 넓어져야 비로소 새로운 자극을 받을 수 있다. 사람은 공간을 닮아간다. 공간은 내가 누구라는 정체성을 규정해준다. 집에 오자마자 소파와 한 몸이 되고 리모컨을 손에 붙이고 있는 사람들은 일상도 소파를 닮아간다. 오늘 할 일은 내일로 미룬 채 일단 눕는다. 미래에 대한 고민을 푹신한 소파에 묻어버리고 티비와 함께 하루를 마무리한다. 내 공간이 소파가 되어버리면 내 정체성도 눕는 사람이 된다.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다. 누구나 가만히 있으면 게을러지는 법이다. 많은 이들이 드레스룸은 만들어도 서재는 안 만들고 신혼집 꾸밀 때 냉장고와 식탁은 신중하게 고르면서 책상은 대충 사는 이유다. 그럴수록 더더욱 나를 통제하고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공간으로서 책상이 필요하다. 책상이 생기면 공부 시간을 내기도 더 쉬워진다. 책상이 있어야 책상 앞에 앉을 시간을 만들지 않겠는가? 새벽이든 밤이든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을 택해서 책상 앞에 앉아있는 루틴을 만들자. 내 시간과 공간을 확보하겠다는 주장은 너무나 마땅한 권리이기도 하다. 내 공간에 대한 권리, 내 시간에 대한 권리부터 찾아야 내 꿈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우리는 좋은 습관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안다고 생각한다. 꾸준함이 최고의 성공 비결이라는 것도 머리로는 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보약도 귀찮아서 거르듯 좋은 습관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좀채 실천하지 않는다. 습관을 해마다 다짐하지만 작심삼일로 끝나는 영어 공부나 다이어트쯤으로 생각하는 것이다. 사실상 우리는 습관이 가진 진짜 위력을 절반도 알지 못한다. 습관이 가진 가장 놀라운 힘은 나 자신에게 몰입하게 해준다는 것이다. 우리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고 싶을 때 자신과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기 시작한다.
예컨대 운동을 시작하려 해도 결심하고 실행하기까지는 많은 대화가 필요하다. 이 운동이 왜 필요한지, 꾸준히 할 자신이 있는지, 꾸준히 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운동을 통해 어떤 목표를 달성할지 묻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도전을 시작하면 수시로 나를 들여다보게 된다. 안 하던 운동을 하느라 힘들고 지칠 때도 많지만 어떤 동작은 생각보다 잘 해내는 자신을 보며 놀라기도 한다. 매일 몸무게와 체지방을 체크하며 스스로를 밀착 관리한다. 그렇게 한 달간 꾸준히 운동한 결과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도 밝아지면 내가 대견해 자존감도 덩달아 올라간다. 결국 좋은 습관은 나를 제대로 매니지먼트 해준다. 습관은 평범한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습관을 정복하면 평범한 사람도 더 이상 평범하지 않다. 무조건 비범해진다. 새벽 기상이든 다이어트든 공부든 뭐라도 꾸준히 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 꾸준함 자체가 브랜딩이 된다. 누구나 할 수 있고 돈이 드는 것도 아니지만 해내는 사람은 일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이다. 습관은 눈으로 보고 읽으면 아무것도 아닌 단어일 뿐이지만 몸으로 해내면 기적이 된다. 우리에게는 기적을 만들 수 있는 또 다른 내가 있다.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끄집어낼 수 있는 유일한 열쇠는 오직 꾸준함이다. 내 나이가 내년이면 벌써 육십이다. 나는 내가 육십이 되면 할머니가 되어 있을 줄 알았다. 그런데 막상 그 나이가 되고 보니 늙지를 않는다. 할머니라기보다 커리어 우먼으로서 정점에 이른 모습이라고 보는 게 맞다. 그런데 엄마의 환갑 때 사진을 보니 딱 봐도 할머니다. 그때는 이십 대면 다 결혼을 했으니 손자 손녀가 서너 명 있었다. 그러니 정서적으로도 딱 할머니였다. 집에서 밥하고 손자 손녀에게 무슨 일 있으면 대신 뛰어가는 사람으로 포지셔닝이 됐다.
그런데 지난 삼십 년간 참 많은 것들이 바뀌었다. 요새는 나와 내 주변의 육십 세들을 보면 라이프 스타일도 감성도 전혀 할머니가 아니다. 맞벌이로 아직 일하는 사람들이 많고 자녀들은 결혼을 서른 넘어 늦게 한다. 같은 육십 세라도 삼십 년 전과 비교해 라이프 스타일 나이, 감성 나이가 완전히 다른 것이다. 이것을 숫자로 정확히 보여주는 것이 바로 중위 연령이라는 개념이다. 중위 연령은 국내 인구를 출생 연도별로 줄을 세웠을 때 가운데 위치한 나이다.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사 년에 통계청이 발표한 중위 연령은 이십팔 점 팔 세였다. 그해 가수 김광석은 서른 즈음에를 발표했고 최영미 시인은 서른 잔치는 끝났다라는 시집을 발표했다. 당시 많은 삼십 대 남자들이 서른 즈음에를 들으며 맥주 마시면서 울고는 했다. 지금은 이해가 잘 안 될 테지만 실제로 그 또래 서른들의 감성은 그랬다. 벌써 결혼해 아이 한둘씩은 있을 때였으니 인생의 정점이 지나면서 청춘의 불꽃이 사그라드는 느낌이었다. 이제는 무모한 도전도 끝이 나고 책임감으로 생활인이 된 자신만이 남은 모습을 보면 뭔가 아쉬운 기분이 들었다. 실제로 그때는 서른이 전체 인구에서 딱 중간 허리였던 것이다. 그런데 올해 한국의 중위 연령은 몇 살일까? 사십오 점 육 세다. 삼십 년 전에 비해 무려 십육 점 팔 세가 높아졌다. 지금은 서른이 아니라 사십오 점 육 세가 사회의 중심이자 경제를 역동적으로 끌고 나가는 나이라는 것이다. 나는 중위 연령이 높아졌다는 뉴스를 보며 처음으로 생각했다. 지금 중위 연령인 사십육 세들은 삼십 년 전 중위 연령인 이십구 세처럼 살아야 백 세 시대를 견딜 수 있지 않을까? 아니, 모든 사람들이 달라진 중위 연령의 격차만큼 열일곱 살을 빼야 하지 않을까? 삼십 년 전보다 뒤에 남겨진 수명이 훨씬 더 길어졌으니까. 늘어난 시간만큼 현실에 맞게 라이프 스타일 나이, 감성 나이를 맞춰야 인생의 균형감을 잃지 않을 수 있다.